예. 한 분은 재고 실사 때문에 안 되신데 <laughs> 재고 실사를 보통 오래 이틀 연속으로 하신. 그래서 그분은 중도 탈락이 되셨어요. 그래서 영상만 보내드리기로 수업을 못 들으셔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죠? 충당금하고 준비 여기 일단 여기 할게요. 일단 숙제는 시간 날 때 진도 혹시라도 못 뺄 수 있으니까 일단 진도 빼는 게 우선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가 좀 시간, 여기를 10장하고 11장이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실기도 좀 어렵고. 그래가지고요. 여기 하고 한번 시간 맞춰가지고 숙제 냈던 거 숙제 냈던 거 같이 풀어보고 그렇게 할게요. 자, 여기 보죠. 자, 지금 하는 세 개인데요. 여기 퇴직급여 충당금, 퇴직연금 충당금, 대손금과 대손충당금 다 충시죠, 충시. 요 충시들이 좀 많이 어려운 충시들이에요. 그러니까 법인세 중에서 법인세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법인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애가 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난이도가 세요. 감가상각비보다 좀 더 어렵습니다. 자, 해보죠. 자, 일단 충당금 쪽 뭐냐면은요. 자, 보시면 자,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있는 사내, 우리가 사외 적립은 회사 외부에 우리가 퇴직금 제도 있잖아요. 퇴직금을 회사 외부의 금융기관한테 우리가 맡기는 거죠. 그게 사외 적립이고, 그리고 사내 적립은 사내에 실제로 적립을 하는 게 아니라요. 뭐를 하는 거냐면 그냥 우리가 사외에 적립하지 않은 걸 우리가 사내 적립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내 적립 요거예요. 우리가 그 사회 적립 제도가 없었을 때 회사가 회사의 내부에서 직접 임직원이 퇴사할 때 직접 퇴직금을 주는 거죠. 요게 사내 적립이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가장 큰 문제점이 있죠. 뭐냐면 회사가 망하면 임직원이 나중에 퇴사할 때, 물론 퇴사할 때가 잘린 거죠. 회사가 망했을 때 임직원이 받을 퇴직금이 한 푼도 못 받죠. 자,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여기 뭐냐면 우리가 법인이 외부의 금융기관한테 우리가 예금을 하죠. 적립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원래 총 줘야 될 부채가 추계액이 100원이래요. 추계액이 100원인데 우리가 외부의 금융기관에 80을 예금하고요. 실제로 100%를 다 예금하진 않아요. 법에서는 80% 이상만 우리가 사회 적립도 우리가 80% 이상만 적립하면 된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80원 적립하고요. 예. 그리고 나중에 임직원이 퇴사할게요 라고 할 때 외부의 금융기관이 80원을 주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20원은 회사가 직접 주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지. 회계에서는 100% 회사가 적립하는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로는 회사는 딱 80% 이 정도를 주로 적립을 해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요.
자, 그랬을 때 보시면 이렇게 외부의 금융기관에 적립하는 걸 외부 적립이라고 앞으로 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외부 적립을 하지 않고 회사가 직접 주는 거를 그냥 내부 적립이다라고 표현할게요. 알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좀 설명드릴 게 뭐냐면 이 추계액 잘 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추계액이 100원이에요. <clears throat> 이 추계액이 부채 잔액이죠, 부채. 부채 잔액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회계 1급 때 퇴직급여 추계액이라고 하잖아요. 그 추계액은 추정해서 계산한 금액이고, 우리가 원래 법인세는 추정해서 부채 계산하는 거 인정하지 않아요. 왜냐면 권리의무 확정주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의무가 확정이 되어야지만, 예, 그때는 우리가 부채인데 얘는 추정되는 거죠. 미래에 줘야 될 부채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인정하지 않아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 미래에 줘야 될, 미래 회사는 갚아야 되는 거죠. 종업원한테. 미래에 갚아야 될 부채 있잖아요. 미래에 갚아야 될 부채를요, 만약에 대변에 이렇게 미리 부채로 100원을 인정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회계 1급도 그렇고 세무 2급도 그렇고 여기가 퇴충이죠, 퇴충. 그렇죠? 그럼 차변에 퇴직급여라는 비용이 오잖아요. 맞죠? 이렇게 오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우리가 미래의 회사 입장에서는 갚아야 될 부채잖아요. 갚아야 될 부채인데 그걸 지금 미리 인정받죠. 올해 연도에 인정받으면 차변에 오는 계정 과목은 비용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미래에 나갈 부채를 지금 미리 부채로 인정받으면 그만큼 차변에 비용이 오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세금이 줄겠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미리 부채로 인정받는 건 분명히 좋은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근데는 뭐냐면, 자, 근데 우리가 아까도 했었지만 요 내부 적립의 단점은 종업원이 퇴사할 때 퇴직금을 한 푼도 못 받죠. 맞죠? 근데 외부 적립은 우리가 종업원이 만약에 회사에서 회사가 망해서 이제 종업원이 잘리더라도 80원은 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정부 입장에선 당연히 외부 적립을 좋아해요. 맞죠? 정부 입장에서는 외부의 회사가 퇴직금을 적립하는 걸 바라고요. 그리고 내부 적립으로는 우리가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드시게 뭐냐? 지금 현재요, 우리가 지금 현재는요. 극단적으로 우리가 외부 적립을 장려를 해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국가 입장에서는 외부에 적립한 것만큼 임직원이 퇴사할 때 퇴직금을 안정적으로 줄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가 부채는 뭐만 인정하냐면 외부 적립으로 우리가 퇴직금을 쌓아야지만 우리가 세법에서는 부채를 미리 인정하는 거고요. 내부 적립으로는 부채를 하나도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는. 알죠? 근데 우리가 회계 같은 경우에는 그게 내부 적립이든 외부 적립이든 가리지 않고 다 부채로 잡죠. 맞죠? 근데 지금 현재 법인세는 외부 적립을 반드시 해야지만 부채를 미리 인정해주고요. 외부 적립을 하지 않으면 부채로 하나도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는요. 그렇죠? 이렇게. 자, 그걸 알고 계시고. 자, 근데 우리가 다시 이렇게 외부 적립, 이게 우리가 사회적립 제도는 다시 급여형 두 가지가 있죠. 확정 급여형하고 확정 기여형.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보실게요. 보시면 자, 여기 임직원의 추계액이 100원이래요. 그럼 이건 나중에 종업원이 퇴사할 때 회사가 줘야 될 부채죠. 맞죠? 미래 부채. 자, 100원이고요. 6절이 6절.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확정 급여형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어디에 퇴직금 전용 계좌에 우리가 넣냐면 법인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넣죠. 그렇죠? 그럼 계정 과목을 이거 뭐라고 해요? 우리가 회계 1급이나 세무 2급에서 회사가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예치하는 거. 이걸 아마 여러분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다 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우리가 확정급여형에서는 회사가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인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이건 예금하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 임직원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줘야 그게 퇴직금 준 거거든요. 근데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넣은 건 종업원한테 퇴직금을 안 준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정급여형은 임직원의 부채 잔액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안 줬으니까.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 퇴직연금제도 같은 경우에는 요 금융기관이 이걸 운용을 하죠. 맞죠? 운용을 해가지고 만약에 금융기관이 금융기관이 20원을 잘 굴렸어요. 20원을 잘 굴리면 법인의 퇴직금 계좌에 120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나중에 임직원이 퇴사할 때 회사는 120원 줘요? 아니죠. 100원 안 줬으니까 100원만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는 실제 120원 주는 게 아니라 100원만 주는 거고요. 되세요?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 알고 계실 게 이 확정급여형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 법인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넣는 건 예금하는 컨셉이지 준 게 아니니까 얘는 자산 처리하죠. 맞죠? 알고 계시고.
자, 반대로 만약에 금융기관이 운용 손실을 냈어요. 그러면 이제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의 잔고가 얼마밖에 없어요? 80원밖에 없죠. 맞죠? 각각의 사례예요. 100원 예금했는데 손실 20원 내면 80원밖에 없잖아요. 근데 나중에 종업원이 퇴사한다라고 하면 100원 꼭 맞춰줘야죠. 그러면 법인은 새롭게 법인의 퇴직연금 운용자산에 20원을 다시 넣어야 돼요. 맞죠? 그러면 우리가 확정급여형에서는 운용 책임이 법인한테 있어요? 개인한테 있어요? 운용 책임이 법인한테 있죠? 맞죠? 법인이 손해보면 20원 더 맞춰줘야 되는 거고. 맞죠? 20원 이득 보면 그거 법인의 계좌가 불어나는 거니까 법인이 가져가면 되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요. 우리가 확정급여형은 법인 귀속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확정급여형하고 비교해서 또 뭐가 있죠? 확정 기여형. 그죠? 확정 기여형이 있고요. 자, 우리가 확정 기여형은 회사가 임직원 퇴직금 계좌에 넣어주는 거죠. 맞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는 예금이 아니죠. 왜냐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본인 계좌에 넣는 게 예금인 거고요. 맞죠? 임직원 계좌에 퇴직금을 넣는 건 그건 퇴직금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단지 임직원이 퇴직하기 전까지는 못 찾았을 뿐. 맞죠? 그래서 얘는 지급의 컨셉이에요. 그럼 지급한다라는 건 요건 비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계 1급 때부터 세무 2급 때까지 우리가 기여형은 퇴직급여로 처리한다 이렇게 배우셨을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자, 근데 이제 그 금융기관이 잘 굴려가지고 운용수익을 20원 냈대요. 그러면 120원이 개인 계좌가 불어나는 거죠. 맞죠? 그럼 나중에 임직원이 퇴사할 때는 자기 계좌에 있는 120원을 다 받아가면 되는 거고요. 자, 근데 반대로 만약에 손실을 냈어요. 그럼 손실을 내면 이제 개인 계좌가 80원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럼 줄어들면 임직원은 퇴사할 때 80원밖에 못 받아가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자, 그럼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추계액이라는 건 추정되는 부채고요. 추정되는 부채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추정되는 부채가 급여형 같은 경우는 존재해요. 왜냐하면 임직원이 퇴사하기 전까지는 안 준 거나 마찬가지니까 우리가 추계액이 존재하고요. 그럼 이 추계액으로 인정되는 부채를 세법에서는 충당금이라고 불러요. 충당금. 그렇죠?
자, 근데 여기 오른쪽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자, 근데 우리가 여기 기여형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 임직원 퇴직금 계좌에 계속 주고 있죠. 그럼 주고 있으니까 나중에 줄 퇴직금이 있어요, 없어요? 부채가 없어요. 매달 우리가 퇴직금을 계속 개인 계좌에 주거든요. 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정되는 부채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되세요? 그래서 왼쪽은 우리가 급여형은 법인 계좌에 넣은 거니까 개인한테 안 준 거기 때문에 추정되는 부채가 계속 남아있는 거지만, 여기는 임직원 퇴직금 전용 계좌의 기여형은 계속 주는 거니까 이때는 추정되는 부채가 없어요. 알죠? 그럼 추계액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 기여형 같은 경우에는. 그 말은 우리가 추계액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건 충당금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충당금 시리즈들은 전부 다 기여형이 아니라 모두 급여형을 가정해요. 알죠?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요 충당금 쪽 있죠? 요 퇴직금 이쪽 있잖아요. 퇴직금에서 기여형 요런 데 칸이 있으면 거긴 입력하지 않는 거예요. 기여형을 가정하진 않으니까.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요 기여형은 뭐 여러분 이거 필요 없죠? 예, 개인 귀속이다 이거 의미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추계액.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우리가 추계액이다라는 건 회사의 부채 잔액입니다. 자, 근데 조심하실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10장하고 11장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누적이냐 당기냐가 진짜 진짜 중요해요. 특히 10장하고 11장이. 근데 우리가 추계액이 부채죠. 연도 말에 부채잖아요. 그럼 부채면 누적이에요, 당기예요? 그렇죠. 부채는 누적이에요, 누적. 자, 누적인데 우리가 여기서 구하는 건 뭐냐면 올해 연도에 비용될 금액을 구해요. 손금. 그렇죠. 올해 연도에 비용될 금액을 구해요. 자, 비용될 금액을 구하는데, 그래서 보시면 만약에 자, 당기 말에 추계액이 1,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전기 말에 추계액이 700원이래요. 700원. 그렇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올해 연도의 비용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다라고 하면 우리가 당기에 이렇게 적죠. 당기에. 당기 어떻게 적냐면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300원 늘리고요. 차변에 퇴직급여 300원 이렇게 적죠, 여러분들.
이렇게 쓰잖아. 맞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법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당기의 손금될 금액 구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사례 들었던 연도말 회사의 부채 잔액이니까 우리가 올해 연도의 부채 누적액이에요. 누적액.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올해의 손금될 금액은 올해 연도의 부채 증가액이지 올해 연도의 부채 잔액이 아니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쪽은 부채가 올해에 증가한 게 비용이 되는 거예요. 부채 잔액이 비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이해되세요? 잔액은 누적이고 올해 연도의 부채 증가액이 비용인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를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암기. 자, 우리가 법인세는요, 추계액을 둘 중에 큰 것으로 한다라는 걸 좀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실기 때 입력해야 되거든요. 자, 보시죠. 자, 시험에서는 용어를 줄 때가 있지만 용어를 안 줄 때도 있기 때문에 좀 알고 계실게요. 보시면. 자, 여기 동그라미 1번 일시퇴직 추계액 있죠, 여러분들. 요게 여러분들이 우리 회계 1급이나 세무 2급 때 배우셨던 사업연도 말에 모든 임직원이 퇴사를 한 방에 한다라고 가정할 때 회사가 줘야 될 퇴직금 추정액이에요. 이게 아마 여러분들 기업회계 기준에서 배우셨던 걸 거예요. 근데 다시 우리가 기업회계 기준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과 국제회계 기준이 있어요. 맞죠? 근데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일시퇴직 추계액을 안 써요. 그렇죠? 일시퇴직 추계액을 안 쓰고요. 보험수리 기준 추계액이라는 걸 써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보험 계리사분들이 구합니다. 보험 계리사. 수학 잘하시는 분들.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일시퇴직 추계액하고 보험수리 기준 추계액 둘 중에 큰 거. 그렇죠? 근데 가끔씩 시험에 보험수리 일시퇴직은 우리가 좀 알 수 있잖아요. 배웠으니까. 근데 보험수리 기준 추계액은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있거든요. 알죠? 그래서 혹시라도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른 추계액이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보험수리 기준 추계액이라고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죠? 여기. 자, 그리고 요 3번 중요합니다. 자, 보시죠. 자, 우리가 그 퇴직금 동네에서 우리가 회계 쪽 있잖아요. 우리가 회계 쪽 배우실 때 회계 쪽은 그게 외부 적립, 회사 외부의 금융기관에 적립하는 거든. 내부 적립, 내부 적립은 외부 적립 하지 않는 거예요. 내부 적립, 회사에서 직접 퇴직금을 주는 거든. 그거의 계정 과목을 여러분들이 달리 배우시지 않으셨죠? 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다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그래서 일반 기업회계 기준 있죠? 우리가 배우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 다 외부 적립이든 내부 적립이든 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라는 계정 과목을 쓰고요. 맞죠? 그리고 추계액의 100%를 다 부채로 인정하죠. 맞죠? 그게 내부 적립이든 외부 적립이든. 자, 근데 세법은 외부 적립으로 인정되는 부채와 내부 적립으로 인정되는 부채의 계정 과목이 달라요. 그걸 외워주셔야 돼요. 여기. 자, 여기 퇴직급여 충당금이라는 부채는 이게 외부 적립 없어도 인정되는 부채입니다. 없어도 인정되는 부채. 부채를 퇴직급여 충당금이라고 불러요. 알죠? 외부 적립하지 않아도 인정되는 부채. 자, 그리고 여기 퇴직연금 충당금 있죠? 여기 있는 퇴직연금 충당금은 외부 적립을 해야 인정해요. 외부 적립을 해야지만 인정되는 부채를 우리가 세법에서는 퇴직연금 충당금이라고 합니다. 알죠? 그래서 계정 과목이 달라요. 그래서 실제 서식도 퇴직급여 충당금하고 퇴직연금 충당금을 별도로 우리가 서식을 작성해야 됩니다. 실제로. 알죠? 뭐 이렇게만 하면 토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근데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자, 다행히 보시면, 제가 제가 이제 세법 공부했을 때 2009년인가? 세무공무원 할 때, 그때 준비할 때, 그때 했었거든요. 네, 그때만 하더라도요, 우리가 이제 외부 적립을 하지 않잖아요. 외부 적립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뭐 40% 정도는 부채 인정해줬어요. 알죠? 부채 인정해줬다가 이게 우리가 외부 적립을 하지 않았는데 부채로 인정하면은 다 외부 적립을 잘 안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2009년도부터인가 계속 1년이 지날 때마다 이 외부 적립이 없어도 인정되는 부채의 그 퍼센트를 5% 깎았어요. 계속 깎다 보니까 아마 2016년도 그쯤인가에 외부 적립이 없으면 부채를 하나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2016년도 이후서부터 여기 있는 퇴직급여 충당금의 중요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출제가 잘 안 됩니다. 정말로. 그렇죠? 예전에 잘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는 외부 적립을 꼭 해야지만 우리가 세법에서는 종업원이 퇴사할 때 확실하게 퇴직금을 줄 능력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외부 적립을 해야지만 100% 부채로 인정해줘요. 알죠? 요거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알죠?
하지만 과거에도 외부 적립하지 않아도 우리가 상당한 부채를 인정해 줬었어요. 알죠? 좀 기억하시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여기는 퇴직 연금 충당금이 훨씬 중요해요. 알죠? 그래서 얘를 많이 내면 얘를 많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용어 좀 줄일게요. 왜냐하면 너무 말이 길어서. 이렇게. 제가 앞으로 퇴직급여 충당금은 퇴충이라고 좀 할게요. 퇴충. 알죠? 그리고 퇴직 연금 충당금은 연충이라고 좀 할게요. 알죠? 그리고 퇴충하고 연충은 법인세는 다른 개념이에요. 알죠? 근데 우리가 회계는 퇴충하면 외부 적립, 내부 적립 안 가리고 다 부채로 잡는 게 퇴직급여 충당 부채인 거고요. 알죠? 이런 것 때문에 좀 약간 멘탈이 나가요, 가끔씩. 예. 자, 이제 이렇게 설명드렸고.